내일은 컴퓨터활용능력 일 급 실기교재 보고 계시는 분들은 오십사 페이지 출제형 일 번 문제부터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그라미 일 번이에요. 시스템상의 오늘 날짜를 C의 일 번 셀에 표시하시오 라면서 첫 번째 화살표 today 함수 사용해라 이랬어요. 자, 계산 작업 문항은 이런 식으로 문제 내에 제시된 함수만 가지고 작업을 하셔야 돼요. 제시되어 있지 않은 함수를 사용하시면 당연히 감점이 되게 되십니다. 자, 일단 수식의 시작은 당연히 이퀄이죠. 자, 적어주시고, 자, 다음 T까지 적어주시면 이렇게 목록이 떠요. 자, 그때 스크롤 이용하셔서 today 찾아가시고 더블 클릭하시면 수식이 완성이 돼요. 간단하죠? 자, 또 아니시면 자, today라는 거 선택하신 상태에서 키보드 왼쪽 위에서부터 세 번째예요. 탭키를 눌러주셔도 완성이 돼요. 편하신 방식으로 작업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수식 입력줄 아래 보시면 이렇게 가이드 뜨는 거 보이시죠? 자, 이 가이드 어, 시험장에서도 뜨나요? 하시는 분들 계신데 굳이 숨기지는 않아요. 그래서 참고해서 보셔도 좋습니다. 자, today 인수 더 들어가는 게 없어요. 그냥 괄호를 닫고 엔터 쳐주시게 되면 자, 시스템상의 오늘 날짜 표기가 됐을 거고요. 이어 동그라미 이 번, 현재 날짜 및 시간을 C의 이 번 셀에 표시를 하시오 라면서 이번엔 now 함수를 사용하자 했어요. 마찬가지 상단 수식 입력줄, 연산의 시작은 이퀄. 자, now 적어주셔서 마찬가지 더블 클릭하셔도 좋고 탭키 사용하셔도 좋아요. 편한 방식으로 입력하시는데 자, 역시나 now도 들어가는 인수가 없어요. 자, 괄호 닫고 끝내시면 자, 날짜의 시간까지 표기되는 거 확인되실 거고요. 이어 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사일을 이용하여 D의 육 번부터 십삼 번 영역에 입사 연도만을 표시를 하자 했어요. 자, 앞에 있는 입사일에서 날짜 데이터에서 연도만 좀 표시해달라, 그 얘기가 되는 거예요. 자, 당연히 이 칸은 김형기 칸이에요. 자, 이퀄 넣어주시고, 자, 연도를 뽑기 위해 year 함수 사용을 해주시는데, 자, 이번 칸은 김형기 칸이니까 김형기의 입사일자 보이는 건 쓰는 거 아니죠. 참조 클릭 찍으면서 가시는 거예요. 자, 클릭. 자, 더 들어갈 게 없습니다. 날짜 다 들어갔으니까 자, 괄호를 닫고 마무리 해주시면 자, 이 해당 날짜에서 연도만을 표시를 해줄 거고요. 자, 이거 지금 상대 참조 상태니까 내가 밑으로 여섯 번 내려가면 자, 셀도 따라 여섯 번 내려갈 거니 여러 번 작업하실 필요 없겠죠. 삼 번 끝나시는 거고요.
이어 사 번. 입사일과 기준일이에요. 위에는 이 기준일자를 이용을 해서 자, 다음 영역에 근속기간을 계산을 해라 라면서 데이즈 함수를 줬는데요. 자, 주의하실 건 데이즈 함수 인수는요, 여러분 끝날짜, 시작날짜 두 가지가 들어갔었어요. 자, 주의하실 거는 입사가 먼저겠어요? 기준일이 먼저겠어요? 자, 당연히 입사를 먼저 했겠죠. 자, 그래야 근속기간을 구할 수가 있는 거니까요. 자, 그러자니 시작은 당연히 이퀄에 자, 데이즈라는 함수 선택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 끝날짜가 먼저예요. 자, 기준일자에 해당하는 걸 찍어주시는 겁니다. 자, 인수구분 컴마. 자, 그 다음 시작 날짜로서 이번 칸은 김형기 칸이니까 김형기 입사일자를 찍어주시죠 라는 거죠. 자, 인수 두 개 다 들어갔잖아요. 더 들어갈 거 없으니까 괄호를 닫고 마무리 해주시면 근속기간이 구해졌는데, 자, 주의하실 건 둘 다 상태 참조로 두시면 내가 아래로 여섯 칸 내려가면 따라 여섯 칸 내려갈 거니까 당연히 참조 엉망진창 됩니다. 자, 기준일에 해당하는 건 바뀌면 안 되잖아요. 계속해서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하고 비교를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자니 끝날짜에 해당하는 건 절대 참조로 꼭 변환은 해주셔야 맞습니다. 자, 다시 한번 클릭 드래그 당겨주시면은 자, 이번엔 절대 참조로 고정이 되었기 때문에 예쁘게 결과값이 표기가 될 거예요. 자, 이어서 오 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연월일 앞에 다 들어 있습니다. 자, 이 값들을 이용해서 조립해서 생년월일을 표시를 해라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데이트 함수 사용하자 했네요. 자, 셀 잡아 상단 수식 입력줄 커서 삽입하시고, 자, 연산의 시작은 이퀄, 자, 데이트 함수 이용해 줄게요. 자, 인수가 세 개나 들어가요. 자, 다 앞에 있습니다. 강경민이의 연 보이는 거 찍고 컴마, 자, 월 자리에 월 찍고 컴마, 일 자리에 일 찍어서 마무리 해주시면 자, 오 번도 해결이 되시는 거고요. 이어서 육 번 보겠습니다. 연하고요. 앞에 있는 연하고요. 자, 오늘 날짜를 이용을 해서 다음 영역의 나이를 계산하여 표시를 하는데 삼십오 세와 같이 한글이 좀 같이 붙여서 붙어서 표시가 됐으면 좋겠다 했어요. 자, 첫 번째 화살표. 자, 나이를 어떤 식으로 계산할 건지 공식을 줬는데, 자, 오늘 날짜의 연도에서 태어난 연도를 빼줘라 했고요. 두 번째 화살표 today 하고요. year 함수, 자, 마지막으로 연결연산자 and를 같이 사용을 하자 했어요. 자, 일단은 나이부터 계산해야 숫자를 붙이던지 말든지 하겠죠. 자, 일단 나이에 집중해서 구해볼게요. 자, 그 나이는 오늘 날짜에서 연도를 뽑으래요. 자, 주의하실 건 오늘 날짜는 누가? today가 구할 거고 그 today의 연도는 누가? year가 뽑아주겠죠. 자, 그러자니 시작은 당연히 today 일단 깔아줄게요. 자, 그러면 자, 이 today가 뭘 뽑아요? 자, 오늘의 날짜를 표시를 하겠죠. 근데 우리는 전체 날짜가 필요한 게 아니라 연도만 필요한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만큼의 날짜를 어디에다가 자, year라는 함수로 이렇게 감싸주시자라는 거지. 자, 여기서 주의하실 거는 여러분 지금 괄호가 여러 개가 들어가다 보니까 색깔 달라지는 거 보이세요? 자, 괄호 개수에 맞춰서 괄호 색깔이 달라져요. 자, 주의하실 거는 무조건 맨 마지막에 닫히는 괄호 색깔은 검정색이어야 해요. 자, 맨 마지막에 닫힌 괄호 색깔이 검정색이 아니면 나 뭔가 잘못했다는 얘긴 거예요. 자, 그래서 year 함수 안에 오늘 날짜, 자, today 담아주시게 되면 자, 당연히 year가 오늘 날짜는 이천이십사 년이야 라고 연도 표기를 했겠죠. 자, 우리는 태어난 연도를 마저 산술연산 빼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천이십사에서 자, 뺄게요. 자, 앞에 보이는 이 칸은 강경민이의 태어난 연도 찍어주시자라는 거죠. 자, 그대로 마무리했더니 자, 이십육이라고 나이가 계산이 됐고요. 자, 여기에 우리는 뭐가 한글로 세라는 게 같이 붙어서 표시가 됐으면 좋겠다 그랬어요. 자, 그러자니 연결연산자 and가 등장을 해야겠죠. 주의하실 거는 그냥 한글로 세자만 적어버리시면 얘는 못 알아들어요. 자, 당연히 에러가 날 겁니다. 자, 그냥 세 아니잖아요. 이거 나 지금 표기하기 위해 자판으로 직접 입력한 문자열이에요. 자, 그럴 때 우리 양쪽에 뭐 붙여주기로? 쌍따옴표 붙여주기로 했어요. 자, 주의해서 작업하세요. 자, 그러면 그때는 에러 안 나고 제대로 표기가 될 겁니다. 나이 없고요. 이어서 칠 번 볼까요? 자, 시작일 앞에 있는 이 날짜를 이용을 해서 다음 영역의 요일 구분을 표시를 하자 했습니다. 첫 번째 화살표 구분은 계산시 월요일이 일 인 옵션이라 했어요. 자, 일단 시작은 당연히 이퀄 삽입하시고 weekday 이용하겠습니다. 자, 날짜 이번 칸은 김형기의 시작일 찍어주시고요. 자, 컴마 꽝 찍어주시면 자, 객관식이라서 목록이 쭉 하고 뜰 거예요. 자, 그중 우리는 일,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는데 자, 문제에서는 월요일이 일 인 옵션을 써라 했으니까 두 번째 거 선택해 주시면 되는 거겠죠. 자, 더 들어가실 거 없어요. 가로 닫고 끝 해주시게 되면은 자, 일요일부터 월요일에 해당하는 걸 수치화해서 표기를 해주게 될 겁니다. 이어 팔 번이에요. 자, 시작일과 휴직기간 개월이에요. 이용해서 자, 다음 영역의 복직일을 계산을 하자 했습니다. 자, 표 삼에서 시작일은 지금 각각 병가 혹은 뭐 육아휴직으로 인해서 휴가가 시작되는 날짜고요. 자, 휴직 기간은 삼 개월부터 이십사 개월까지 굉장히 다양합니다. 자, 이랬을 때 EDATE 함수를 이용을 해서 각 사원별 복직일이 언젠지를 계산을 해봐 했네요. 자, 일단 시작은 당연히 EDATE고요.
자, 그 다음 날짜 어차피 시작일 한 개밖에 없어요. 자, 보이는 거 김형기 칸 찍어주시고요. 자, 컴마. 자, 그 다음 몇 개월이 지났으면 삼 개월이 지났으면 했어요. 그래서 삼이라는 값을 경과 개월수 자리에 적어주시고요. 자, 더 들어갈 게 없겠어요. 자, 괄호 닫고 마무리 해주시게 되면은 삼 개월이 지난 날짜예요. 자, 십일월이니까 삼 개월 지나서 이월 이십일 날 복직한다라고 결과 뜨면 잘 되셨다는 얘긴 거고요. 이어 구 번 보겠습니다. 자, 표사의 구매일과 할부 기간을 이용하여 다음 영역의 결제 완료일을 계산을 해라 라면서 EDATE를 줬어요. 자, 마찬가지 구매일이 이런데요. 자, 할부 기간이 지금 육 개월도 있고 십이 개월도 있고 구 개월도 있는 거예요. 자, 최종적으로 다 완납하는 날짜가 언젠지를 계산해봐라 했어요. 자, 그것 역시나 EDATE 함수 이용하시면 되고요. 자, 이 칸은 김형기 칸, 자, 구매일자 찍어주시고 몇 개월, 육 개월이 지난 날짜가 완납일자겠죠. 자, 괄호 닫아서 마무리해 주시게 되면 자, 결제 완료일 해결이 됐고, 마지막 십 번이에요. 자, 구매일과 배송 기간을 이용하여 배송 예정일을 계산을 해봐라 했네요. 지정된 날짜로부터 경과 일수가 지난 날짜를 표시해주는 게 workday 함수다 했었죠. 자, 그러자니 시작은 workday 이용해 주시고요. 자, 당연히 앞에는 날짜 보이는 거 찍어주시고요. 자, 그다음 경과 일수는 우리 며칠, 배송기간은 오 일, 칠 일, 십사 일 다채롭네요. 찍어주세요. 자, 이번엔 특별히 문제에서 뭐 휴일에 대한 걸 언급하진 않았어요. 더 작업하실 거 없습니다. 그냥 생략 처리하시면 돼요. 자, 마무리해 주시게 되면 자, 배송 예정일까지 해결이 됐네요. 자, 이어서 출제형 이 번이에요. 자, 동그라미 일 번. 진급 시험일로부터 기준일까지의 남은 기간을 일 수로 계산해서 다음 영역에 표시를 해줘라 했습니다. 자, 데이즈 함수를 사용하자 했는데요. 자, 앞에서랑은 다르게 이번에는 끝날짜에 해당하는 게 지금 항목별로 구분이 되어 있고요. 자, 시작 날짜에 해당하는 게 기준값으로 고정된 값이 됩니다. 주의해서 작업하세요. 자, 이퀄의 데이즈고요. 이퀄의 데이즈. 자, 그 다음 끝날짜 자리에 이번 칸은 진급시험일에 해당하는 거 찍어주시고, 자, 시작 날짜 자리에 기준일을 찍어주시는데 주의하실 건 기준일은 고정된 값이죠. 자, 바뀌면 안 되는 거, 자, 우리 에프 사 절대참조 묶어주기로 했으니까요. 자, 주의해서 작업해 주시면 자, 남은 기간 금세 구하셨을 것이고요. 자, 이어서 동그라미 이 번 계속 볼게요. 자, 이번에는 진급 시험일로부터 기준일까지의 남은 기간 구하는 건 동일해요. 자, 단 이 앞에서 작업하신 거는 여기에 평일 뿐만 아니라 주말 혹은 뭐 공휴일까지도 다 포함이 된 날짜가 들어있는 거예요. 근데 이번에 구하고자 하는 거는 공휴일하고 주말은 빼고 순전히 평일만 따졌을 때 며칠이 남아있는지가 궁금한 거예요. 자, 그럴 때 사용하시는 게 네트워크 데이즈예요.
자, 네트워크 데이즈 같은 경우에는 workday하고 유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보시면 함수 이름 자체에도 아예 workday라고 들어있잖아요. 자, 평일만 가지고 따져주는 아이인 건데요. 마지막에 휴일이 들어가는 게 동일해요. 자, 시작은 네트워크 데이즈고요. 자, 다음은 시작 날짜가 먼저 들어갑니다. 주의하셔야 해요. 그래서 기준일을 먼저 찍어주시고, 자, 절대 참조. 자, 그 다음은 끝날짜로서 진급일을 찍어주시면 되는 건데, 자, 이번 문제에서 원하는 거는 공휴일하고 주말은 좀 제외가 됐으면 좋겠다 그랬어요. 자, 오른쪽 표 이 번을 봐주시게 되면, 자, 공휴일이 이미 작업이 되어 있어요. 자, 해당하는 날짜 범주를 클릭 드래그 블럭 설정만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두 번째 인수 구분 해주시고, 자, 날짜 범위 블럭 잡아주시는데 주의하실 거는 다른 학생들도 동일하게 공휴일은 제외가 돼야 되는 상황이죠. 자, 공휴일 범위는 공통적으로 적용을 받아야 하는 변하면 안 되는 값이에요. 자, 이럴 때 우리 절대참조 묶어주기로 했습니다. 더 들어갈 게 없습니다. 자, 괄호 닫고 마무리 해주시게 되면, 자, 이번에는 순전히 평일만이에요. 자, 주말과 공휴일은 제외가 된 평일에 해당하는 값만 표기를 해주게 됩니다. 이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주문일의 일련 번호를 다음 영역에 계산을 하는데, 자, 요일 구분 계산 시 월요일이 일 인 옵션. 자, 우리 이거 앞에서 일, 일, 일로 기억하시자 했었죠. 자, 그러자니 시작은 다시 한번 이퀄의 weekday고요. 자, 날짜는 주문일밖에 없으니까 해당 값 찍어주시고, 자, 컴마 찍어주시면 모든 옵션은 객관식이라 했어요. 자, 이번에도 월요일이 일 인 옵션을 원했으니까 숫자 이 잡아서 마무리해주시면 더 들어갈 게 없겠네요. 자, 요일 구분도 일련 번호 형식으로 표시가 되었고요. 자, 마지막 사 번이에요. 자, 주문일로부터 결제 기한이 칠 일이에요. 자, 경과한 결제 마감일을 계산을 해라 했습니다. 자, 그러자니 시작은 workday 이용을 해주시고요. 자, 날짜 다시 한번 주문일 찍어주시고 경과 일수로서 결제기간 칠 일을 찍어주시는데 공통이기 때문에 절대참조 반드시 묶어주세요. 자, 이번에도 휴일에 대한 건 언급이 없어요. 자, 그래서 더 들어갈 게 없습니다. 괄호 닫고 마무리 해주시게 되면 결제 마감일에 해당하는 것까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함수의 첫 번째 카테고리였던 만큼 인수정리 잘 해주시고요. 자, 일 급은 다루게 되는 함수의 양이 워낙에 많습니다. 자, 쉬운 카테고리라고 흘려 넘기지 마시고 인수정리 꼼꼼하게 해주시기 부탁드릴게요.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